면접을 준비할 때는 회사에 대해서 세세히 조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이학준입니다. 오션브릿지 장비사업부에서 생산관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요즘 너무나 이제 취업 때문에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가뭄에 단비를 만난 것처럼 정말 행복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선배들 앞에서 반도체 팔 대 공정에 대한 피피티 발표를 한 것입니다. 어, 선배들은 제가 청년희망 나눔에서 공부를 하고 온 것을 알고 저에게 이제 팔 대 공정에 대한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공부했던 지식들을 가지고 모아서 피피티를 제작해서 선배들 앞에서 발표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선배들은 반응이 정말 좋고 저를 이제 좋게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팀에 이제 녹아들고 좀 더 이제 친하게 된 것 같고요. 어 결정적으로 이제 정규직 전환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는 다른 취준생에 비해서 이제 스펙도 좀 부족하고 어 이제 경험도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취업 시장에 진입이 좀 어려웠고 어, 많은 실패와 고배를 마셨습니다. 하지만 낙담하던 중 이제 친구의 이제 소개로 이제 청년희망 나눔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는데 어, 그 프로그램을 도전할까 말까 이제 고민을 하던 중에 아, 진짜 이게 마지막이다라고 생각하고 죽기 살기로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 교육도 받고 지원도 받고 그리고 경험도 할 수 있는 청년희망 나눔으로 오세요.